네, 안녕하십니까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단타수장 전문가입니다. 자, 이번 영상에서는 여러분들이 뭐 계속 지속적으로 많이 관심을 갖고 있는 씨젠에 대해서 추가적인 코멘트를 좀 해보려고 합니다. 뭐 어제는 또 엄청난 급락을 보였다가 오늘은 또 지수 대비해서 또 강한 상승을 보여주고 있는 우리 씨젠, 여러분들이 많이 좀 걱정을 하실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앞으로 추가적으로 어떻게 좀 대응을 하면 좋을지 제가 대응 전략을 좀 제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좀 전에 앞전 영상에서 제가 추천주를 좀 실시간으로 급하게 여러분들께 좀 매수를 해보셔라 하고서 드림텍을 소개를 좀 해드렸었죠. 추천 드리고 나서 영상 올라간 지 얼마 안 돼서 이제 엄청난 급등을 좀 보였습니다. 그래서 수익 실현하신 분들 대단히 축하드리고요. 제가 앞으로도 이제 구독 눌러주시면 여러분들 이게 이제 어 알림 설정까지 해두시면은 이제 실시간으로 제가 영상을 올리면 여러분들께 알림이 뜨잖아요. 이제 그런 것들이 가끔 좀 특별할 때가 있어요. 오늘 같은 장 되게 여러분들 지루하고 심심하시잖아요. 그럼 이럴 때 좀 괜찮게 좀 수익 한번 내볼 수 있는 거 짧게 단타로서, 그쵸? 삼 퍼센트 오 퍼센트라도 수익을 좀 짧게 내볼 수 있, 있을 만한 종목들 가끔 제가 실시간으로 이렇게 올려드립니다. 음, 게릴라 형식으로. 그래서 이런 것들 한 번씩 매매해 보시면 또 도움이 되실 겁니다. 그래서 그런 식으로 이제 추천을 드려서 오늘 같은 경우에 드림텍 어, 거의 한 십 퍼센트 가까이 급등을 순간적으로 보였었는데, 우리 브이아이피 회원님들도 뭐 오전에 매수를 다 하셨다가 지금 딱 그 고점에서 같이 또 매도를 했습니다. 좀 살펴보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씨젠 설명에 앞서서 제가 아까 추천드렸던 종목이 바로 드림텍이라는 종목입니다. 드림텍. 자, 드림텍 이렇게 표시도 다 해놨었죠. 그래서 요런 라인에서 매수를 한번 해보셔라 라고 유튜브에서 말씀을 드렸고, 그러고 나서 바로 급등을 좀 보였었어요. 자, 여기 보시면 칠월 십육일 오늘이죠. 오늘 영상입니다. 제가 아침에 아까 일찍 올려드렸고, 여기 보시는 것과 같이 추천주를 먼저 드려요. 앞에 이렇게. 자, 인트로 영상에서도 마찬가지예요. 지금 같은 경우 어떻게 됐어요, 여러분들? 추천주가 이 번에 가 있잖아요. 근데 여기 보시면 실시간 추천주 일 번으로 와 있다고요. 그렇죠? 이런 것들은 다 또 의미가 있다라는 겁니다. 뭐 과거에 제일약품 상한가 갔을 때 당시에도 제가 그날 하루 영상 세 개씩 올리는데 세 개 전부 다 어, 사라 사라 사라라고 추천을 드렸더니 다음날 바로 상한가 갔었죠. 그래서 이제 실시간으로 여러분들이 좀, 어, 이런 유튜브에도 좀 관심을 갖고 하시면, 근데 뭐 계속 유튜브를 들여다봐라 이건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알림 설정만 해 두셔도 여러분들이 이런 거 정말 좋은 종목들, 어, 이렇게 잠깐 잠깐 또 받아보실 수 있으니까 분명히 또 도움이 되실 거라 생각이 듭니다. 자, 어쨌든 이제 두 종목 정도 추천을 했는데, 한국정보인증도 육천팔백 원 부근에서 한번 잡아봐라 라고 여기 이렇게 언급을 드렸죠. 근데 현재 단가가 육천팔백삼십 원인데 뭐 그냥 웃돌고 있습니다. 뭐 이런 라인에서 매수를 그냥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자, 드림텍 여기 보시면 어 제가 아까 이제 드렸던 이야기를 한번 여러분들께 잠시 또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고 나서 지금 만 천팔백 원 부근대 지금 뭐 이렇게 왔다 갔다 하고 있는데, 이 라인도 마찬가지예요. 지금 현재 만 천칠백 원만 좀 지지를 해준다라고 하면 앞으로 또 좋은 그림이 충분히 그려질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자, 그러면서 이렇게 말씀을 좀 드렸습니다. 그래서 만 천칠백 원 라인을 계속 지지받다가 결국에는 뭐 갔습니다. 네, 가버렸어요. 그래서 이렇게 수익 실현을 했고, 우리 브이아이피 회원님들 같은 경우에도 수익 실현 다 하셨는데, 어, 일단 이 종목을 제가 좀 어떻게 매도 단가를 좀 잡아드렸냐면, 아까 이제 제가 커뮤니티에도 언급을 좀 드렸다시피 브이아이가, 브이아이가 딱 걸리는 순간에 이제 힘을 또 보는 거죠. 그러면은 이제 차트적으로는 만 팔천 원 정도가 좀 저항이 될 수가 있는데, 그 저항 단계에서 어, 저항을 좀 넘어설 수 있느냐, 이게 또 일단 포인트였던 거거든요. 근데 이제 브이아이가 걸릴 때 당시에 호가창의 힘을 좀 확인을 해보면, 이제 그 당시는 조금 더 추가적으로 슈팅이 나오기에는 많이 버거운 정도였어요. 그래서 이런 걸 이제 구분을 할 수 있는 뭐 그런 또 방법이 또 있어요, 있기는. 자, 어쨌든 그러면서 이제 브이아이피 회원님들께는 자, 만 삼천 원 돌파가 좀 힘이 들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현재 가격이 만 이천칠백 원에서 만 삼천 원 정도, 요 사이 내에서 일단 절반을 한번 먼저 덜어내라. 그래서 분할 대응이 가장 중요하고 효율적인 지금 현 시장이다. 이렇게 제가 말씀을 좀 드렸습니다. 그러고 나서 어떻게 됐나요? 그러고 나서 자, 보세요. 브이아이가 걸릴 당시에 딱 그렇게 걸리고 나서 어떻게 됐나요? 여기 보시면 어, 만 이천팔백 원까지 고점 찍어버리고 그대로 다 빠져버렸어요. 다시 하락 브이아이가 걸려버렸어요. 이렇게 또 걸리더라도 거기서 이제 우리 같은 경우에 또 하방으로서 또 어느 지지를 하지 못하면 또 매도를 하게끔 단가를 제시를 해드렸죠. 자, 그래서 어, 보시는 것과 같이 만 삼천 원 돌파 힘들게 이거 방금 보여드렸죠. 자, 거래가 탄력이 더 붙게 되었는데 만 이천 원 일단 지지를 실패하면 전량 매도하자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그러니까는 어, 일단은 지금 거래가 너무 활발하기 때문에 상승의 힘도 있지만 하락으로서의 위험성도 분명히 있고 순간적으로 시장이 너무나 급락을 하고 있었기 때문에 그러면 만 이천 원을 밑으로 하회, 어, 만약에 지키지 못할 경우에는 매도를 다 해버리자, 이렇게 말씀을 드렸던 겁니다. 그래서 이렇게 보시면 어, 일단 우리가 거의 고점 부근에서 매도를 좀 잘 했어요, 일 차적으로. 근데 일단은 빠지는 걸 어떡합니까? 지켜야 되는데 지금 빠져버리면 어떡해요? 자, 이런 매물대, 이런 라인을 지금 다 이탈해버리면 추가적인 하락이 예고가 되는 거죠. 그래서 만 이천 원에서 일단 이탈할 때 빠져나오자, 이렇게 했더니 그 뒤로 하락 브이아이가 걸리, 하락 브이아이가 걸리면서 엄청난 하락을 보였어요. 그렇죠? 이런 식으로 이 브이아이피 회원님들은 제가 실시간으로 다 리딩을 해드리고 있기 때문에 어, 분명히 또 좋은 성과가 있으셨겠죠. 그래서 오늘 같은 날 이렇게 지금 힘든 시장에서도 우리가 뭐 떨어졌을 때 살 수 있는 거, 반대로 또 올랐을 때 팔 수 있는 거, 이런 것들을 좀 이렇게 음, 잘 준비하면서 매매를 또 하고 계십니다. 지금 실시간으로 또 포인트 엔지니어링이라는 종목, 포인트 엔지니어링이라는 종목 지금 또 삼십 분봉 차트인데요. 올라가고 있죠. 올라가고 있어요. 제 영상 많이 보신 분들 알고 계시죠? 이제 회원님들도 궁금해가지고 이 stochastic을 어떻게 설정하냐고 또 막 말씀하시는 분들도 계세요. 물론 이거에 대한 조건이 또 있어요. 일봉상에서도 어떤 조건들이 있는데 자, 보시면 stochastic 바닥을 만들고 골든 크로스를 만드는 자리에서 매수를 하더라도 수익이 난다라고 말씀을 드렸죠. 그럼 골든 크로스 나오고 지금 요런 저항대, 요런 저항대를 돌파를 하고, 그러면 결국 여기서 매수를 하면 지금 여기까지만 하더라도 벌써 이 점 육 퍼센트대잖아요. 고점까지 하면 삼 퍼센트예요. 그렇죠? 하지만 우리 회원님들은 지금 벌써 밑에서 잡으셨거든요. 그럼 이 종목 같은 경우에 지금 그냥 장중에 가만히 데이 트레이딩으로 빠르게 scalping 매매가 아님에도 불구하고 편하게 이미 삼 퍼센트는 실현을 하신 거예요. 그렇죠? 삼 퍼센트라는 수익이 여러분들 고작 삼 퍼센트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 제가 분명히 많이 어? 뭐라고 좀 말씀을 드렸었는데, 하루에 삼 퍼센트라는 뭐 물론 매일 내면 좋겠지만 급등하는 종목 상한가 삼십 퍼센트를 하나 노리고서 계속 뭐 따라잡기라든지 뭐 위험한 매매보다도 빠질 때 안전하게 반등을 해서 올라오고 천천히지만 조금 느리지만 이런 식으로 이런 종목들을 매매해서 여러분들이 꾸준히 이게 누라, 어, 누적이 됐다라고 생각을 해보세요. 그러면 전체적으로 계좌 파이가 커질 수밖에 없는 거죠. 그렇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이런 것들도 참고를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포인트 엔지니어링 같은 경우에 지금 어 제가 방금 신호를 드렸어요. 지금, 지금 막 신호를 드렸는데 어 보시면 자, 세 시 십사 분입니다. 지금 좀 전에 지금 현재 시각 십팔 분이거든요. 세 시 십사 분에 영상 키면서 제가 잠깐 멈추다가 이거 설명을 좀 드렸어요. 삼천칠백칠십 이상에서 절반 매도. 그렇죠? 이런 식으로 어, 분할로서 또 매도를 잘 하고 계시니까 실제로 이제 제가 브이아이피 회원님들한테 언급을 드리고 리딩을 하는 내용들 일부를 우리 유튜브 구독자님들께도 전달을 좀 해드리고 있잖아요. 그렇죠? 이런 내용들을 왜 이렇게 제가 언급을 드리냐? 저는 무료방을 운영을 안 해요. 무료방을 운영을 하게 되면 거기에 쏟아부어야 되는 시간들을 유료 회원님들께, 브이아이피 회원님들께 더 시간을 쓰고 어, 더 좋은 종목들을 연구하고 이렇게 찾아서 리서치해가지고 수익을 내드리는 게 더 효율적이라는 거죠. 어, 저는 이제 회원님들, 물론 회원님들의 어떤, 뭐 저도 이제 영업적인 부분이 없지 않아 있지만 영업의 비중도 중요하긴 한데요. 한편으로 회원님들이 좀 수익을 잘 내셔서 뭐 저랑 오래 함께 하시면 저도 또 하나의 어떤 그런 어, 수익적인 부분이 될 수도 있잖아요. 뭐 저희가 좀 너무 깊게 얘기는 하는 부분이긴 하지만 이제 그러니까 서로 서로 윈윈 할 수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뭐 막 과대 광고하면서 계속 뭐 수익 날 수 있다 뭐 어쩌고 저쩌고 하면서 뭐 이렇게 하는 것보다도 현실적으로 수익을 챙겨드릴 수 있는 부분과 실제로 또 그렇게 수익이 나고 있는 부분과 이런 걸 가지고 잘 접목했을 때 서로가 좋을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최대한 안전하게 매매를 하려고 하는 스타일입니다. 저 같은 경우에. 그래서 이런 식으로도 매매를 잘 하고 있으니까 관심 있으신 분들은요, 그렇게 또 가입 어, 관련해서 문의를 주시면 이따 제가 outro에서도 말씀을 드리겠지만 그럼 앞으로 또 좋은 인연이 되면은 이렇게 꾸준하게 또 수익을 챙기실 수가 있을 겁니다. 자, 어쨌든 씨젠으로 좀 다시 좀 돌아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씨젠 돌아가면 어제, 어제는 왜 빠졌을까요? 어제 빠진 이유가 뭐라고 생각하십니까, 여러분들? 지금 저는 이제 씨젠 같은 경우에는 좀 실적적인 부분으로 바라보자라고 제가 기존에도 우리 십사만 원 정도 한번 찍고 내려올 때도 그렇게 얘기를 많이 드렸죠. 그러면서 어떤 파동이 한번 흐름을 만들어 줬을 때 이 파동 십만 삼천 원 라인을 지키면 다시 한번 반등을 해줄 여력이 있고, 십만 삼천 원이라는 자리는 굉장히 저점이다. 딱 맥시멈 저점이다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그러면서 이 육 거래일, 여기 하락을 보인 육 거래일 동안 매집을 좀 강하게 좀 해보자. 그러면서 제가 어, 유튜브에서도 계속 말씀을 드렸죠. 그러다 보니까 우리 브이아이피 회원님들도 제가 공식적으로 여기서 추천을 따로 안 드렸어도 유튜브를 보고서도 매매하시는 분들이 많으세요. 그러고도 수익을 잘 챙기십니다. 그러니까 자, 이 육 거래일 동안 하락을 하는 이 시간 동안 매집을 잘 해두니까 어떻게 됩니까? 수익이 뻥뻥 나죠. 잘 났죠. 엄청나게 났습니다. 자, 그럼 좋습니다. 어쨌든 수익이 잘 났는데 그럼 현재 지금 시점에서부터 어떻게 가겠냐라는 거죠. 어떻게 좀 우리가 좀 봐야 되겠냐라는 거예요. 저는요, 이제 어 이게 지금 좀 웃긴 게 뭐냐면요, 여러분들. 기존에 기존에 요런 라인대에서 코로나 이 차 팬데믹 우려감 어쩌고 저쩌고 이야기하면서 코로나가 아직 확진자가 줄지 않고 있다, 뭐 더 심해지고 있다, 이런 이야기가 계속 나오고 있는데도 못 가요. 씨젠이 못 갑니다. 근데 실적 발표할 것으로 기대가 되니까 실적주들이 가면서 슈팅은 나와줬거든요. 그러면서 슈팅은 나와줬는데 올라간 거는 실적 때문에 가놓고서 빼는 거는 백신이나 치료제가 나온다니까 빠져버리더라고요. 어제 진단키트 관련주들이 그렇게 다 좀 하락을 보였었거든요. 근데 이게 앞뒤가 안 맞아요. 앞뒤가 너무 안 맞아요. 물론 뭐 오르고 빼고가 또 꼭 똑같이 그런 조건을 갖춰야 된다는 아니지만 사실 그렇죠? 가야 될 이유가 있을 때는 가지도 않고 또 빠질 때는 거기다 끼워 맞춰서 빠지고 앉았고, 지금 그런 상황이 계속 범, 어, 반복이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거는 여러분들이 반드시 좀 주의를 필요로 할 것 같고, 기존의 바닥, 우리 참고로 우리 브이아이피님들도 이런 라인에서 이제 매집을 했기 때문에 상대적으로 좀 여유 있는 구간이에요. 못해도 이십 퍼센트 이상, 삼십 퍼센트 이상 늦게 샀더라도 어, 그런 여유를 갖고 이, 이게 이, 있는 상황인데, 제가 앞으로의 대응 전략은 저는 이거 딱 하나만 보고 있습니다. 뭐냐? 자, 팔월 십사일 날 씨젠 이제 실적 발표를 해요. 팔월 십사일에 실적 발표를 하게 되는데, 그럼 앞으로 이제 약 한 달 정도가 남았어요. 그럼 거래일로 따지면 거의 뭐 한 이십 일 정도가 되겠죠. 그러면 지금 현 시점부터 앞으로 남은 이십 개의 캔들이 어떻게 그림을 그리겠느냐, 이게 이제 포인트가 되겠죠. 그러면 앞으로 실적 발표를 앞두고 물론 선반영이 되는 부분도 있을 거예요. 그러면 차라리 지금 선반영이 됐냐, 이건 알 수가 없어요. 이건 알 수가 없습니다. 사실 저라면은 실적으로 지금 올라간 거에 대해서는 이미 선반영이 됐다라고는 보는데 사실 모르죠. 시장 참여자들이 어떨지. 근데 씨젠이 실적 발표를 하면 한 번 더 놀랄 수는 있어요.
한 번 더 놀랄 수는 있어요. 마치 이런 거예요. 놀이동산을 갔어요. 유령의 집을 간, 간다. 유령의 집 가면 무섭고 놀랄 건 다 알죠. 근데 막상 들어가면 안 놀랄까요? 들어가서 또 누가 놀래키면 놀라요. 그렇죠? 밖에서 안, 어, 밖에서 이미 다 알고 들어갔음에도 불구하고 저 집을 들어가면은 우리가 놀라는 재미로 들어가는 거고, 어, 이게 무섭다라는 걸 알지만 막상 들어가서도 알고 있으면서도 또 놀라요. 그래서 씨젠도 마찬가지라고 생각해요. 저는 지금 실적이 좋을 거는 알고 있는데 또 실적 기대감으로 엄청나게 한번 시세가 강할 거라고는 알고 있는데 막상 또 시, 실적이 나오면 이제 예상치보다 높다라고 했을 때는 한 번 더 시세는 나올 거라고 생각은 해요. 근데 여기 지금 고점 십팔만 육천이백 원을 더 뚫고 올라가기에는 사실 좀 버거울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어떻게 되겠냐? 왜? 피크성 실적이기 때문에 저 라인을 더 위로 overshooting하기 힘들어요. 그러니까 일 차적으로 지금 십팔만 이상을 찍으면서 가이드라인을 잡아놓은 거예요. 앞으로 가야 할 길을 미리 만들어 놓은 겁니다. 그럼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되겠어요? 기다렸다가 어느 적정 타점이 왔을 때 다시 한번 십팔만 육천 원을 바라보고 오는 관점으로 접근을 해야겠죠. 지금은 여기서 여러분들이 여기서 더 뚫고 갈 거야 라는 기대감보다도 앞으로 남은 이십 개의 캔들이, 약 스무 개의 캔들이 어떻게 조정을 받냐에 따라서 다시 한번 어, 이런 라인과 이런 라인, 이제 박스권을 한번 만들어 주면서 그 박스권 내에서 최대한 우리가 잡아야 될 구간이 어느 정도냐, 어, upside가 클 수 있는 자리가 어디냐, 요걸 찾아내야 된다라는 거예요. 자, 그렇게 놓고 보면 어, 씨젠 같은 경우에는 십사만 원 저항이 굉장히 강했었죠. 십사만 원 저항이 정말 강했었어요. 이 저항을 돌파하고 나서 슈팅이 나오면 뭐라고 했죠? 결국에는 그 라인을 지지 삼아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이건 기본적인 원리잖아요. 계속 말씀드려요. 제가. 제가 뭐 엄청 어려운 거 가지고 여러분들께 종목 추천하고 브리핑 해드리나요? 아니잖아요. 가장 기본적인 것들 위주로 저는 좀 충실하는 편입니다. 자, 그럼 결과적으로 이 십사만 원의 라인을 기준 잡고 앞으로의 스무 개의 캔들을 통해서 다시 한번 한번 일 파동이 이제 십사만 원까지 눌려준다 라고 했을 때, 뭐 횡보를 하다가 눌리든 어쨌든 십사만 원을 터치를 했을 때 지지받는 모습이 보인다 라고 하면은 거기는 지금 요 위에 있는 새로운 박스권에 대한 단기적인 저점일 수가 있겠다라는 겁니다. 끝이에요. 저는 이렇게만 좀 말씀드리고 싶어요. 뭐 씨젠에 대해서는 너무 많이 말씀을 드렸기 때문에 뭐 이제 자가진단 키트라든지 여러 가지들, 뭐 지금 해외로 수출하고 있는 것들, 그 수출 비중에 따른 뭐 매출 여러 가지가 다 분석을 해드렸지만, 일단 제가 봤을 때 어쨌든 중요한 거는 지금 트레이딩 영역이고 이 기술적인 분석을 통한 전투다. 저는 이렇게 좀 표현을 하고 싶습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앞으로 남아있는 그 스무 개의 퍼즐을 어떻게 좀 액자에다가 잘 끼워 맞춰서 이쁘게 어 이제 퍼즐을 완성시킬 거냐, 이제 그 단계라고 보, 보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십사만 원 정도를 기준 잡고 저 라인까지 접근을 했을 때 어떻게 지지를 받냐에 따라서 앞으로 한 번 더 못해도 십오만 원 이상까지, 뭐 십육만 원 이상까지, 절반이면 한 십육, 십칠만 원이니까 어 그 정도 라인에서 좀 upside가 어느 정도까지 이제 열리는지 그걸 좀 봐야 된다라는 거예요. 제가 봤을 땐 그래요. 일단 단기적인 고점은 만들어 놨고 기존의 저항대 십사만 원은 이미 형성이 됐고, 그럼 십사에서 십팔만 원 사이에서 매매를 해야 되는 건데, 그럼 여러분들은 어디서 매수를 하고 싶으신가요? 어디서? 만약에 지금 십육만 원에서 매수를 한다? 그럼 앞으로 이만 원밖에 못 먹는 거잖아요. 그럼 반대로 십사만 원에서 매수를 했다? 그러면 사만 원을 먹을 수 있는 거잖아요. 더블이잖아요. 그러면 지금 신규 진입을 하고 싶은 분들, 혹은 최근에 매도를 다 했다 하시는 분들은 기다렸다가 십사만 원 가까이 왔을 때 잡으면 돼요. 다른 종목으로 매매하시고 다른 종목으로 수익 보시고 단타 치고 놀고 하다가 이럴 때 잡으면 됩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너무 무리하게 접근을 하실 필요가 없고, 일단은 내일 하루가 더 중요할 자리일 것 같아요. 지금 오늘 오일선을 물론 시장 영향도 있지만 어제의 어떤 기술적 반등 수준이다라고 저는 평가를 좀 하고 싶습니다. 오늘의 상승분은. 자, 끝으로 이제 어 제가 매번 영상에서도 말씀을 좀 드리고 있지만요, 저 같은 경우에는 무료방을 운영을 하고 있지 않습니다. 이제 무료방 같은 경우에는 무료방에 시간을 쏟아야 될 부분들을 그런 열정과 에너지를 이제 좀 더 종목, 좋은 종목을 발굴하고 우리 브이아이피 회원님들께 더 신경을 쓰고 있습니다. 이제 그런 부분은 여러분들이 좀 양해 좀 부탁드리고요. 어, 나는 이제 무료방 체험 겸 해서 이렇게 어, 유튜브 가지고도 충분히 정보를 잘 얻고 있다 하시는 분들은 구독 아직 안 누르신 분들 구독 한 번씩 눌러주시면 대단히 고맙겠습니다. 그러면 좀 전에 이제 실시간으로 제가 드림텍 추천드려서 십 퍼센트 급등 먹여드렸지 않습니까? 이런 것들 앞으로 좀 많이 받아보실 수 있도록 저도 좋은 정보들 많이 제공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번호는 이제 브이아이피 가입 관련된 문의를 받고 있는 번호입니다. 그래서 브이아이피 가입 관련돼서 궁금한 점이 있으신 분들은요, 이 번호로 성함만 문자로 남겨주시면 저희가 빠르게 답변 드리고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음 영상에서 추천주 많이 또, 어, 뿌려드리도록 할게요. 지금 이제 시장이 많이 좀 눌렸으니까 이제 상대적으로 upside가 큰 종목들 몇 가지 있으니까 제가 추천을 좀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음 영상에서도 제가 더 좋은 정보들로 여러분들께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